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완전 여름용 시스루한 느낌의 이 가디건 탑, 치마 세트, 이 셋업으로 같이 오늘 입고 왔어요. 이 치마 니트 치마인데 얇은 니트라서 저 이거 지금 안에 속바지 입은 거 보이시죠? 이게 좀 보이는 소재거든요. 입을 때 이제 속바지 입어줘야 되는 거는 필수인 제품이기는 한데 요런 살짝 비치는 느낌 때문에 옷 자체가 되게 여리한 무드? 매력이 확 사는 것 같아요. 차분해 보이는 무드의 디자인이기는 한데 소재감이 완전 시스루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매력이 좀 한 옷에 섞여 있죠? 치마가 움직일 때 너무 예쁘죠? 이 귀걸이 요즘에 저 질문 되게 많이 받고 있는데 이것도 코스 제품이에요. 가방은 여름에 특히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죠. 레이트리 스튜디오. 신발은 코아그먼트 신었습니다. 오늘 입은 탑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짠! 이거 너무 예쁘죠? 여기 브랜드 제품이에요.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루한 실키한 소재감이 이렇게 셔링 잡혀서 달려있고 탱크탑처럼 달려있는 디자인입니다. 낮에는 이렇게만 입고 다녔어요. 오늘의 출근룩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그 여름철에 좀 막 비 오고 나서 꿉꿉한 날씨 있죠? 비는 안 오는데 되게 습했거든요? 저는 습한 날에는 이렇게 시원한 느낌의 셔츠? 긴팔 셔츠 입는 거 여름에 좋아해요. 오늘 룩은 이거 유니클로 U 컬렉션, 유니클로 르메르 컬렉션에서 출시됐던 스트라이프 셔츠 살짝 바지 안에 넣어서 볼륨감 있게 이렇게 입어줬고요. 거기다가 팬츠는 이거 메종마레 제품이었어요. 이거 좀 한 이, 삼 년 전에 샀던 제품인데 요즘에 이런 크로셰 니트 스타일의 팬츠나 스커트 비슷한 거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이게 밑에 안에 속바지가 없는 제품이라서 원래 가지고 있던 거 이렇게 살짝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클로그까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위에 셔츠랑 클로그 톤을 좀 맞춰본 코디예요. 바지도 플라워 패턴이잖아요. 이 프린트랑 잘 어울리는? 오늘은 솔직히 좀 꾸미기가 귀찮아서 이렇게 왔는데 편안한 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우미우 안경까지. 가방은 미우미우 아이비백 들어줬습니다. 오늘의 출근 룩은 여기까지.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 오늘의 출근 룩입니다. 오늘 이거 셋업으로 한 브랜드 제품 위아래로 입어줬는데요. 브랜드는 레제서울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여기 신규 브랜드라서 들어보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요. 옷을 너무 우아하게 잘하는 맛집이더라고요. 오늘 입은 거 룩북 보고 제가 반해서 요거 우아하죠? 보시면 굉장히 시스루하게 한여름에 입는 용도의 시스루한 가디건 제품입니다. 이게 소재도 되게 은은하게 예쁜데 은은한 광택감이 흐르는 이런 소재거든요. 소재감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여기 라인 보시면 굉장히 러프하게 실오라기가 살짝씩 보이는 이런 스타일 보이시죠? 소매 끝부분도 그렇고 이 옷은 소재감도 매력적이지만 핏을 보시면 팔도 되게 아방하게 떨어지고 이 팔꿈치 부분에도 볼륨감을 한번 잡아줘서 살짝 한국스러운 멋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한복처럼. 여성스러운 곡선감을 살리는 디자인? 이 치마도 허리단의 러프한 커팅감이랑 치마 끝단도 가위로 잘라놓은 것처럼 러프하게 커팅되어 있는 이 두 개 셋업 제품이고요. 물론 단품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 단품으로 입어줘도 예쁜 제품이지만 위아래로 이렇게 입어주니까 완전 예쁘더라고요. 벨트 착용해줬고요. 그리고 오늘 가방은 빈티지 구찌백입니다. 이거 저희 시어머니가 젊으셨을 때 들던 가방을 저한테 물려주신 거예요. 오래된 느낌이 있는데 의미가 너무 좋잖아요? 시어머니가 젊었을 때 들고 다니시던. 머리는 까치머리 이렇게 묶어줬어요. 이 머리 제가 묶은 건데 저 좀 까치머리 잘 묶는 것 같아요. 다음에 브이로그에서 제가 머리 묶는 방법도 한번 같이 공유드려 볼게요. 신발은 구찌 로퍼 신어줬습니다. 그럼 오늘의 출근룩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오늘은 이 바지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지가 브랜드 티에프알엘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이게 보시면 디자인이 되게 독특해요. 뭔가 <laughs> 바지를 안쪽 바깥쪽으로 막 헤집어 놓은 것 같은 이 바지 라인에 이 전체적으로 솔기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고요. 핏은 또 무릎에서 살짝 퍼지는 부츠컷 팬츠예요. 독특하죠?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신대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바지들을 입어줄 때는 다른 데에도 너무 시선이 분산되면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바지가 워낙에 독특하기 때문에 최대한 다른 코디는 힘을 쭉 뺀 그런 느낌으로 코디를 해주셔야 예쁜데 코스 민소매 골지 탑 입어줬고요. 거기에다가 액세서리로만 좀 포인트를 준 그런 룩입니다. 요 귀걸이 레인디어 제품이에요. 브랜드 레인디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종이 구겨진 것 같은 이런 디자인이죠. 포인트로 하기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또 되게 얇고 가벼워서 크기 대비해 무겁, 무게도 전혀 무겁지가 않아요. 이거 브랜드 코스 제품. 이거 스테디셀러로 아직도 팔더라고요. 그리고 목걸이도 했는데 목걸이도 되게 가볍게 포인트 살짝만 줄 수 있는 브랜드 헤스 제품입니다. 저의 최애 브랜드. 작은 볼이 되게 귀엽게 들어가 있는 이런 디자인이에요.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짧게도 멜 수 있어. 미우미우 빅 백 들어준 오늘의 코디였습니다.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오늘 룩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 니트 베스트? 니트 top은 아래 이렇게 프린지라고 하죠. 수술이 달려있는 게 매력 포인트인 브랜드는 레제서울이라는 네, 브랜드 제품이고요. 옆에서 보면은 암홀이 이렇게 좀 깊게 파여 있어서 이너로 top 같은 거 살짝 받쳐 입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고 스커트는 레더 스커트 입어줬어요. 여름이지만 꼭 편견에 잡혀서 옷을 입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여름에도 스웨이드도 입고 레더도 입고 그리고 여름에도 이렇게 부츠도 신고 계절감에 너무 얽매여서 코디를 할 필요는 없다는 점. 되게 딥한 브라운 컬러의 레더 스커트. 요거는 반원 아틀리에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 이게 지금도 판매하면 좋을 텐데 이게 마뗑킴 제품이에요. 린넨 소재의 여름용 부츠고요. 웨스턴 부츠 스타일이고 얘는 거의 구매한 지 오 년이 넘은 제품이라서 아주 예전에 거의 올드 마뗑킴 제품이라는 거. 가방은 에떼 들어줬습니다. 저의 깨알 와인잔 목걸이 어니브 제품 예쁘게 착용해줬고요. 아, 너무 예쁘다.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옆에서 보면 이렇게 통통하거든요. 와, 이거 진짜 포인트 된다. 이 밑단의 프린지 때문에 되게 에스닉한 느낌도 나면서 예쁜 것 같아요. 오늘의 출근룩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뭐 별다른 코디는 아닌데 이 헤어밴드 구매처 알려드리려고요. 이 자라 balloon top 요거 입어줬고요. 스커트는 대나무 돗자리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이게 작년에 코스 아틀리에에서 나왔던 제품인데 이런 미니 스커트입니다. 이렇게 입어줬고 거기다가 간단하게 에떼백. 이게 위에가 이렇게 잠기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물건 진짜 쓱싹 넣고 빼기가 너무 편해요. 요거는 제 보부상 백으로 정말 잘 들고 있는 가방이고요. 샌들 신어줬습니다. 이런 헤어밴드 있잖아요. 면 헤어밴드? 이게 은근히 머리하기 귀찮은 날에 그냥 머리만 쓱쓱 피고 여기만 살짝 볼륨 살려가지고 쓱 착용해주기가 되게 편한 제품이에요. 띵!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저는 화이트 컬러랑 블랙 컬러 두 개 구매했어요. 오늘의 간단한 출근룩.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오늘은 진짜 꾸미기가 좀 귀찮은 날이어가지고 오버핏 셔츠에다가 이런 짧은 블랙 컬러 팬츠. 오늘 비가 정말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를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겠어요. 락피쉬 거. 얘는 좀 긴 기장이거든요. 롱부츠 신어줬습니다. 이 양말은 여름용 레그 워머예요. 브랜드는 히그 거고요. 레그 워머입니다. 양말 아니고. 레인부츠 위에다가 양말 이렇게 나오게 신는 코디할 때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이거.
이 셔츠는 브랜드 노앙 제품인데요. 구매한 지 한 오 년도 넘은 것 같아. 기본 오버핏 스트라이프 셔츠라서 이런 거 그냥 남자친구나 남편 셔츠 뺏어서 이렇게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만큼 완전 오버하거든요. 귀걸이는 코스 귀걸이? 그리고 가방 추천드리고 싶은데 리사라는 브랜드 가방이에요. 여기 이렇게 조여주는 툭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복조리 형태의 가방인데 캐주얼하게 나일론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이런 부자재들 있죠? 이런 디테일 보시면은 이런 건 또 가죽으로 들어가 있다? 이거 페이크 레더? 어깨에 매는 라인도 이렇게 레더 소재로 달려 있어가지고 진짜 대충 툭 들어줘도 꾸안꾸 느낌 내기가 너무 좋은 거죠. 맸을 때 핏도 예쁘고 가격도 부담이 없고 그래서 오늘같이 꾸미기 귀찮은 날에 들어주기가 좋은 느낌이라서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다 조여주면은 이런 느낌. 그럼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이제 내일이 막방이에요. 남은 이틀 동안 되게 예쁘게 입고 오고 싶었는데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럴 때에는 원피스 코디가 짱이잖아요. 오늘은 브랜드 에이치에잇의 화이트 컬러 원피스. 사실 이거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어줘도 되게 예쁜데 이건 예전에 보여드렸었어가지고 어떻게 다른 코디를 좀 해볼까 하다가 위에다가 굉장히 얇은 니트 탑 이렇게 입어줬어요. 이거는 브랜드 더바넷 제품이고요. 이런 거 원피스 위에다가 살짝 툭 얹어주기만 해도 같은 원피스 다른 느낌으로 입기 좋죠? 음, 약간 이렇게 내려줘도 예쁘네. 오늘은 하늘색으로 컬러 포인트를 줬는데요. 브랜드 이씨의 백, 자라 제품입니다. 자라 샌들이에요. 발톱도 하늘색, 목걸이도 하늘색. 이거 예전에 양양에서 구매한 건데 얘가 바다 유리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바다에 떠다니는 그런 폐 유리들 있죠. 쓰레기 같은 거를 모아서 이렇게 주얼리로 만드는 브랜드였는데 예쁘죠? 오늘의 출근룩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무드바이씨 출근룩 마지막 출근룩입니다. 오늘로써 제가 이제 오 개월 동안 매일매일 출근하던 이곳에서의 방송이 끝나는 날이라서 요 앵글에서의 출근룩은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어, 오늘 마지막 출근룩은 어떻게 입을까 하다가 그냥 가장 캐주얼한 느낌으로 가장 저다운 모습으로 청청패션 입고 왔는데요. 바지 핏 너무 예쁘죠? 요거 플렉 제품입니다. 셔츠도 플렉, 팬츠도 플렉. 제가 이거 집에 들여온 지는 한 이 년 정도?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계속 스테디하게 나오는 사랑받는 라인이에요. 엉덩이 뒤태 라인까지. 플렉이 청바지 잘 만드는 거는 다들 아시는 거니까. 아예 톤까지 맞춘 청청이라서 이런 느낌으로 입어보시는 거. 특히 가을 되면은 너무 예쁘겠죠? 가방은 빅백으로 미우미우 가방 들어줬고요. 짠! 브랜드 르메르 제품입니다. 거기에 깔끔하게 액세서리, 브랜드 헤스 팔찌까지.
CJ ENM 무드바이씨 출근룩은 여기까지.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출근룩이 끝나는 건 아니고요. 저는 앞으로 제 스튜디오에 출근하는 조금 더 자유로운 일주일 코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끝!